빌립보서 2장 12절에서 18절 말씀 찾으신 줄 알고 봉독합니다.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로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이는 너희가 흠이 없고 순전하여 어그러지고 거스리는 세대 가운데서 하나님의 흠없는 자로 자녀로 세상에서 그들 가운데 빛들로 나타내며 생명의 말씀을 밝혀 나의 달음질도 헛되지 아니하고 수고도 헛되지 아니함으로 그리스도의 날에 나로 자랑할 것이 있게 하려 함이라. 만일 너희 믿음의 제물과 봉사 위에 내가 나를 관제로 드릴지라도 나는 기뻐하고 너희 무리와 함께 기뻐하리니 이와 같이 너희도 기뻐하고 나와 함께 기뻐하라. 아멘. 오늘은 하나님 자녀의 삶이라고 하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드리기를 원합니다. 예전에 어느 기독교 잡지에서 제가 본 내용입니다. 아프리카 오지에 병원을 운영하는 한국인 선교사 한 분이 계셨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저녁 늦게쯤에 청년이 칼로 나무를 베다가 결국에는 자기 발을 심하게 베었습니다. 그래서 이 청년이 이 커다란 그 나무 잎이죠. 그걸로 아주 둘둘 감싸고 그러고 나선 줄기로 꽉 묶고 나서는 십리길 한 4km가 되는 길을 병원으로 온 것입니다. 혼자서 걸어서 온 것이죠. 선교사는 놀라면서 저녁에 도착했기 때문에 그 흑인 청년이 열심히 치료를 했습니다. 그런데 거의 12시 넘어서 새벽이 다다를 때에 그 청년의 어머니가 그 병원까지 쫓아온 겁니다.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옛날 그 정글, 특히 아프리카 정글은 거기에 무슨 차가 있겠습니까? 그렇다고 전기 시설이 되어 있겠습니까? 온 어머니를 보고 이 선교사님이 놀라서 어떻게 여기까지 아들이 여기 있는 줄 알고 어떻게 알고 오셨냐 이렇게 얘기했더니 그 어머니 대답이 길에 있는 아들의 핏자국을 보면서 이렇게 찾으면서 따라왔다 그렇게 얘기를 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 말이 평생 그 선교사님 마음에 그것이 잊을 수 없는 메시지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선교사님이 마지막에 하시는 말씀이 십자가에서 피 흘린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그 핏자국을 바라보며 날마다 예수님을 따라가는 삶을 살아야겠다라고 하는 결심을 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참 저에게 큰 은혜가 되는 그런 간증이었고 고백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자녀의 삶, 하나님의 자녀의 삶을 과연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우리는 종종 고민하게 됩니다. 그러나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자녀가 살아야 되는 삶이 어떤 삶인지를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방금 말씀한 것처럼 이 선교사님의 간증처럼 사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살아가는 것이죠. 십자가에 죽으시고 피 흘리신, 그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영생을 주신 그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의 그 흘리신 피를 바라보며 그 핏자국을 따라 살아가는 삶이 가장 큰 정답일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은 구체적으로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렇게 살아야 된다라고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그 첫 번째가 뭐냐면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와 같은 자녀다운 삶을 살기 위해서 가장 먼저 중요한 것은 우리의 구원을 날마다 이루어가는 것입니다. 오늘 12절에 지금 나 없을 때에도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그랬습니다. 구원을 이룬다라고 말이 생소할 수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런 의미죠. 마지막 구원을, 즉 주님 만나는 그 순간까지 중도에서 포기하지 말고 구원의 역사가 내 안에서 아름답게 이루어지며 완전하게 달성될 때까지 최선을 다하라 하는 말입니다. 쉽게 말하면 믿음으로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삶이 아무리 힘들고 어렵고 고통스러워도 좌절하거나 낙심하지 말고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끝까지 믿음으로 달려갈 길을 다 달려가라 하는 말이 바로 구원을 이루라 하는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은 사람입니다. 그러나 이 구원은 현재와 과거와 미래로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은 저와 여러분들이 구원을 받았으나 이 세상에서 살고 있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범죄함이 없이 날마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사는 것이고, 이 하나님 안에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통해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을 끝까지 완성해 나갈 때, 이루어 나갈 때 우리 주님께서 재림하셔서 이 땅에 오실 때 우리는 다 잘했다 칭찬받고 주님과 영생 복락을 누리는 동행하는 그런 삶이 되게 되는 것입니다. 종종 그런 경우가 있죠. 예전에 성령 체험을 했어요. 방언도 할 줄 알고 또 이신도 하고 신의 은사도 경험하고 찬양으로 큰 은혜를 받기도 하고 말씀으로 은혜를 받고. 그런데 여러분, 그렇게 성령 체험을 한번 우리가 신비적인 그런 체험을 했다고 해서 지금도 그때와 동일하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성령 체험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어떤 신비적 은혜를 경험했다, 신비한 그런 어떤 하나님의 선물을 받았다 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성령 체험은 성령이 나를 이끄시는 가운데 성령 충만함이죠. 그 말씀대로 성령의 이끄심에 순종해 살아가는 것이 성령 충만함이지 어떤 한두 번의 신비적인 체험이 성령 충만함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라. 그것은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우리가 믿음으로 주님 바라보며 힘들고 어려워도 낙심하지 않고 중도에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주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삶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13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 안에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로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신다 그랬습니다. 이 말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지금 우리 안에서 역사하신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 안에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뜻을 가지고 우리를 인도하실 계획과 목적을 가지고 우리를 주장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말은 우리는 스스로 할 수 없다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일에 있어서 우리는 내 개인적인 이성과 판단을 가지고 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죄인이기 때문에 구원받은 자였으나 우리 자이나 우리의 심령 속에는, 우리의 마음 속에는 죄악의 쓴뿌리가 있기 때문에 지금도 우리는 계속해서 죄와 또 선과 싸우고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는 하나님의 뜻을 행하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안에 행하시는 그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붙들고 말씀대로 순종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주님이 마음껏 행하실 수 있는 것이죠. 겸손한 마음으로 내 중심을 성령께 드리고 또 성령께서 내 안에서, 내 중심 안에서 나를 주장하시고 주관할 수 있도록 우리가 순종하는 것이 중요한 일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너희 구원을 이루라 하는 말은 분명한 하나님의 약속이 있는 말씀입니다. 너희 구원을 이루라 하는 말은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겠다, 구원을 이루어 나갈 수 있도록 보호하시고 주장하시겠다라고 하는 약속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 한 가지 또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개입하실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적극적으로 복종해야 된다 하는 것이죠. 말씀 가운데 항상 복종하여 그렇게 말씀을 하죠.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그랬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순종이 없으면, 복종이 없으면 할 수 있는 일이 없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를 원하시고 하나님이 역사하시기를 원하시는데 우리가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 복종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우리는 얻어낼 수가 없고 이뤄낼 수가 없는 것이죠. 왜냐하면 우리 안에 역사하시는 주님이 하나님이시죠. 내가 아닙니다. 내가 주인이 아닙니다. 내가 아무리 계획하고 계산하고 내가 아무리 좋게 하려고 애를 쓰고 노력해도 그러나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으면 될 수 없는 일입니다. 저는 이번에 우리 예배처소를 구입하는 문제에 있어서도 너무나 크게 그것을 경험했습니다. 인간의 생각으로 계산으로는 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개입하시고 하나님이 역사하셨음을 우리는 경험하게 되죠. 그래서 모든 분들이 아마 이해하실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가 계획하고 주장하는 일이 있다 할지라도 그것이 하나님의 뜻에 맞아야 되는 것이고 그 하나님이 하실 것에 대한 기대와 또한 감사하는 마음으로 믿을 때 그것이 당연히 이루어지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기적을 이룬다고 해도 내 속에 숨어있는 죄악의 쓴뿌리들이 깨지는 것은, 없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아무리 한두 번의 성령 신비한 체험을 한다고 해도 그것이 사라지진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늘 겸손한 마음으로 내려놓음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성령께서 인도하심에 순종하며 하루하루 정말 믿음으로 나아갈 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그런 자녀의 삶을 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또 한 가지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것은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그렇게 14절에 말씀하고 있죠. 여기서 원망이라고 하는 단어는 특별히 모세를 원망했던 이스라엘 사람들의 그 원망의 단어와 동일한 단어입니다. 그래서 자기들의 지도자를 불신하고 심지어는 돌로 던지려고 했던 그런 이스라엘의 모습들, 그 불평의 소리, 불평의 마음이 바로 원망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는 말은 바울의 말처럼 흠없고 순전하여 어그러움이 없는 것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세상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것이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는데, 그 가운데 그 의미는 흠이 없고 점이 없으며 어그러짐이 없어야 된다. 순전함으로 사람들과의 관계뿐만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를 온전히 이루어 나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흠없고 순전하고 어그러짐 없다라고 하는 단어가 여러분 생소하죠. 여러분, 그 흠이 없다라고 하는 말이 우리가 주로 구약의 제사에서 많이 사용되는 단어 아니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러 갈 때는 제물을 가지고 갑니다. 비둘기부터 시작해서 양과 송아지를 가져가기도 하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 드려지는 제물에 흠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흠이 없이 구별되어서 정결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 앞에 드리는 제물은 어린 양을 드린다 하면 그냥 양의 새끼 중에 한 마리를 그냥 토실토실한 거 드리는 게 그게 아니에요. 새끼를 낳았을 때 그 새끼 중에 가장 건강하고 흠이 없어야 됩니다. 상처가 있다거나 그러면 안 되죠. 그러면 그거를 구별해서 키우죠. 제물이 되는 그 시간까지 잘 따로 보관해서 키웁니다. 그래서 그걸 하나님 앞에 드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도가 흠이 없다라고 하는 말은 성도의 삶 속에서 허물이나 책망 받을 일이 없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순수하면서도 정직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말은 재판관이 법정에서 공정하다, 공정해야 된다라고 하는 의미와도 같다라고 이렇게 성경은 말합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순수하고 구별된 삶을 살아야 된다 하는 것. 또 순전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알다시피 정결해야 되죠. 순수해야 됩니다. 다시 말하면 혼합된 불순물이 있어서는 안 되는 정금과 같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중요한 부분들이 바로 이 두 마음입니다. 그래서 두 마음을 품는 거죠. 하나는 하나님을 믿는 것 같지만 그러나 이미 세상에 발을 담그고 있는 것. 물질에 대해서 자유한다 하지만 그러나 결국 물질 때문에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지 못하는 부분들. 우리의 삶 속에서 건강이라든지 자녀 문제라든지 내 사업의 문제라든지 내 미래의 문제에 있어서 하나님 앞에 맡긴다 하면서도 사실 마음 중심에는 완전히 맡기지 못하고 늘 걱정하며 낙심하며 그것 때문에 애쓰는 것들. 이런 마음들이 사실은 순수하지 못한 마음이죠. 순전하다라고 하는 것은 그만큼 완벽한 것을 의미합니다. 100%, 99% 정금과 같이 혼합되지 않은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어그러짐이 없다라고 하는 것은 이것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때 첫 번째 흠이 없고 점이 없는 것과 동일한 의미입니다. 그래서 성도의 이 순전함은 시험과 훈련, 마귀가 주는 시험이 있고 하나님이 주시는 훈련이 있다 할지라도 그것을 믿음으로 잘 견뎌내며 흔들림이 없이 두 마음을 품지 않고 한 마음으로 끝까지 하나님을 바라보며 의지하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성경 말씀에도 15절에 이는 너희가 흠이 없고 순전하여 어그러지고 거스리는 세대 가운데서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세상에서 그들 가운데 빛들로 나타내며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와 같이 바울이 흠이 없고 점이 없고 어그러짐이 없는 그런 삶을 사는 최고의 방법을 말했는데 그것이 16절 말씀입니다. 생명의 말씀을 밝혀 나의 다름질도 헛되지 아니하고 그랬어요. 여러분, 생명의 말씀을 밝힌다는 말이 무엇입니까? 생명의 말씀을 단단히 붙잡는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생명의 말씀을 날마다 찾는 것이죠. 찾아 붙들고 놓지 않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는요, 그 하나님의 말씀만 붙들고 가는 거예요. 내 경험, 내 삶보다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나, 내가 이런 계획이 있고 내가 이런 생각이 있지만 이 가운데서 하나님이 나에게 뭘 말씀하시나, 그걸 여러분 붙들고 나가는 것입니다. 걱정과 근심이 우리가 많이 있죠. 하나님이 주셔도 그 다음 단계에 대해서 또 걱정이 됩니다. 그러면 걱정하기보다 우리가 저나 여러분이라 다 동일한 우리가 하나님이 자녀지만 또 우리 인간 아닙니까? 동일하게 걱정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걸 우리 함께 맡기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맡깁시다. 맡기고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순종해 나갑시다. 그래서 우리의 계획보다 우리의 생각보다 하나님의 계획과 생각이 우선순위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믿음으로 하나하나 순종해 나갈 때 주께서 역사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자녀의 삶은 항상 기뻐하는 삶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에도 17절 18절 말씀에 만일 너희 믿음의 제물과 봉사 후에 내가 나를 관제로 드릴지라도 나는 기뻐하고 너희 무리와 함께 기뻐하리니 이와 같이 너희도 기뻐하고 나와 함께 기뻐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너희도 기뻐하고 나와 함께 같이 기뻐하라. 바울은 말씀을 가만히 17절에 보면 관제로 드릴지라도, 이제 순교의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아무리 바울이 순교하는 그런 상황에까지 이를지라도, 그와 같은 고통과 죽음 앞에 서는 자리에 설지라도 나는 기뻐할 것이다. 내 삶을 통해서 그리스도가 증거되고 또 나를 통해서 많은 백성들이, 하나님의 자녀들이 복을 얻게 되고 복음이 전파되고 그들이 구원을 얻게 된다면 나는 기뻐할 것이다 라고 하는 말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어때요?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고 또 이 한국 땅에 또 미국 땅에 이미 복음이 증거되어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가 초대교인들처럼 순교당할 위기에 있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오히려 더 안심할 수 있고 기뻐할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어떤 경우를 보면은 오히려 초대교인들보다도 더 걱정하고 근심하고 두려워하는 일들을 우리는 종종 우리 스스로 하게 되는 거죠. 그런 걸 볼 때마다 우리 자신이 굉장히 안타까워해야 될 줄로 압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기뻐하라, 기뻐하라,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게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이 심지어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제물로 드려진다 할지라도 우리는 기뻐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요한복음 15장 11절에 내가 이것을 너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니라. 주님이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주님이 주시는 기쁨은 우리가 원하는 것을 얻었을 때 얻는 기쁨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주님이 주시는 기쁨은 비록 십자가의 고통과 죽음을 맛보는 기쁨, 그 고통이라 할지라도 그 가운데 주시는 주님의 기쁨이 있기 때문에 참 평화와 은혜를 누리게 되는 거죠. 초대교회 성도들이 갖은 형벌을 받으면서 고통 가운데 다 죽음을 당해도 심지어는 사자밥이 되어서 사지가 찢겨지고 네 마리의 말이 사지로 동서남북으로 찢기도 하고 기름에 뭐 이렇게 끓는 기름에 사람을 넣어서 죽이기도 하고 목을 매기도 하고 참수형을 당하고 12 제자들이 평안한 죽음을 맞이한 사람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기뻐할 수 있는 이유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기 때문에, 예수님이 우리 주님이 되시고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 은혜가 있기 때문에 그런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17절 말씀처럼 만일 너희 믿음의 제물과 봉사에 내가 나를 관재로 드릴지라도 나는 기뻐하고 너희 무리와 함께 기뻐하리라. 사도 바울은 그런 자리에 갈지라도 너희와 함께하는 것, 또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또 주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은혜를 받는 그 기쁨, 그것을 귀하게 여겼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먼저 생각하며 하나님께 드리기를 원하는 삶이 하나님의 자녀된 삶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위에서 우리를 위해서 모든 것을 드리신 것처럼 우리도 주를 위해서 내 모든 것을 드릴 수 있는 그런 마음의 준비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전에 테레사 수녀가 쓴 그 책에서 이런 부분을 제가 본 적이 있습니다. 우리가 남에게 대접을 받을 때에는 인간적인 기쁨이 있지만 내가 남을 대접할 때는 그 안에는 신적인 기쁨이 있다. 그런 말을 했었어요. 참 귀한 얘기죠. 예. 대접받을 땐 저와 여러분들 다 좋습니다. 기쁘죠. 그러나 여러분, 더 기쁜 건 뭡니까? 주는 거 아니겠습니까? 받는 기쁨보다 더 기쁜 것은 주는 기쁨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받기보다 주기를 더 기뻐하고 또 주는 것을 통해서 우리는 비록 작은 것을 주지만 하나님은 그분에게 10배, 100배, 1000배 이상의 귀한 것으로 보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정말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주신 이 기쁨이 있는가?
우리 주께서 주시는 참 평안과 기쁨이 있는가 한번 우리 자신을 돌아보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며 섬김과 또 주변에 있는 내 이웃과 우리 성도들을 사랑하며 섬김이 지금 동일하게 이루어지고 있는가 한번 우리 자신을 돌아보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답게 사는 것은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말씀 따라 순종할 때 완전하게 이루어지는 줄로 압니다. 현실의 문제에 집중하기보다 주의 말씀을 붙들며 믿음으로 나아갑시다. 두렵고 떨림으로 우리 구원을 이루고 우리 안에 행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살 때 우리는 비로소 하나님의 자녀로서 온전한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요즘처럼 코로나로 인해서 저와 여러분들이 많이 어려운 상황이 있지만은 그러나 분명히 하나님 우리에게 새로운 일을 주시고 새로운 비전을 주시고 또 새로운 행할 일들을 허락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이 더 힘을 내어서 감사하는 마음으로 주께서 주신 비전과 또 은혜를 생각하고 하루하루 더 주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온전한 삶이 이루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삶의 모습이 어떠한지 깨닫게 하시니 감사하고 항상 말씀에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게 하시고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며 흠이 없고 순전하며 어그러짐 없는 그런 성도의 삶을 살길 원합니다. 비록 우리가 하나님 믿는 일 때문에 하나님을 섬기는 일로 인해서 그 섬김 때문에 우리가 고통과 어려움을 당한다 할지라도 항상 기뻐하게 하시고 기쁨 가운데 하나님 영광이 드러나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